안녕하세요. 저희는 독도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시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의 날은 대한제국칙령 제사십일 호를 기념하고 독도 수호 의지 표명 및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천명하기 위하여 제정한 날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독도를 알아보겠습니다. 독도에는 최상위 포식자인 매를 비롯하여 육지와는 다른 조류와 곤충, 식물, 균류 등이 살고 있습니다. 또 해저로부터 이천 미터 솟아오른 거대한 화산체의 대륙봉에 형성되어 독도 바다에는 풍부하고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육상과 해양을 아우르는 생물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독도만의 고유한 섬 생태계를 이루고 있으며 주변 해역에 풍부한 지하자원이 존재하기에 독도는 실로 엄청난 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독도에 사는 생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섬초롱꽃입니다. 섬초롱꽃은 독도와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우리나라 고유 식물로 높이는 삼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이며 줄기는 두껍고 자주색을 띱니다. 꽃이 옛날 밤길을 밝히기 위해 들고 다니던 초롱과 비슷하게 생겨서 초롱꽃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돌돔입니다. 돌돔은 돌돔과의 바닷물고기고 몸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몸은 옆으로 납작하여 긴 타원형으로 몸 높이가 높습니다. 돌밭, 즉 바다 및 해초가 무성한 암초지대에서 살아서 돌돔이라고 불린다 하네요. 세 번째는 도화새우입니다. 도화새우는 과거 청와대 만찬에도 올랐던 새우이고 한국에서는 경제성이 높은 중요한 수산자원이라고 합니다. 동해의 수심 백오십에서 삼백 미터에서 발견되고 몸 빛깔은 진한 주황색이라고 해요. 네 번째로 해국입니다. 해국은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높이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이며 잎은 어긋나고 거꾸로 된 달걀 모양인데 두껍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해국이지만 현재 관상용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참나리 꽃입니다. 참나리 꽃은 산과 들에서 자라고 관상용으로 지배하기도 해요. 줄기 높이는 일에서 이 미터이고 검은빛이 도는 자주색 점이 빽빽이 있습니다. 하지만 잎이 풍성하게 많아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 여름철에 애벌레가 많이 꼬인대요.